반갑습니다. 신이준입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6번 문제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일단은요, 6번 같은 경우는요, 앞쪽에 요 make를 지금 보시면 좋을 것 같긴 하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쌤이 지금 적어주는 요 단어들을 반드시 암기를 해주도록 하십니다. 일단 생각하다, 네, think란 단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consider. 자, 믿다라는 단어 뭐가 있죠? 그렇죠? believe라는 단어가 있고, think, consider, believe, find. 그 다음에 keep, make. 그리고 선생님이 요즘에 수업을 하다 보니까 live라는 단어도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지금 일곱 개 단어들은요, 전부 다 오형식 동사들입니다. 그래서 오형식은 뒤쪽에 목적어를 쓰고요. 그 다음 자리에 목적격 보어를 쓰는 거죠. 그런데 목적격 보어 자리에 들어가는 품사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일단은 명사가 들어갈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형용사가 들어갈 수가 있다. 명사와 형용사가 두 가지가 들어갈 수 있다. 그런데 여기서 명사라고 하는 것들은요, 기본적으로 어떤 이 앞에 있는 목적어의 어떤 그 뭐 이름이라든지 명칭이라든지 사회적 지위라든지 직업을 나타낼 때 쓰는 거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우리는 지금 보어 자리에 뭐를 쓰는 거다? 형용사 쓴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여기서는요, 뒤에 있는 지금 the story 부분이요. 그쵸? the story 부분이 목적어가 되고요. 그 다음에 요 자리가 지금 목적격 보어 자리가 됩니다. 그래서 형용사인 정답 몇 번이다? D번 가시는 거죠. 쌤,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는 안 되나요? 앞에 지금 enjoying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enjoying이라고 하는 것도 지금 현재 분사로 볼 수 있지 않습니까? 혹은 동명사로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요 자리에 지금 들어가가지고 보어 역할을 할 수는 없나요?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내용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enjoying이라고 하는 단어를 저희가 잘 살펴보면요. 일단 기본적으로 enjoy라고 하는 단어에서 우리가 파생이 됐습니다. 그런데 enjoy라고 하는 건 타동사죠. 선생님이 항상 강조하는 건데 타동사는 등장하면 뒤에 반드시 목적어로 쓸 명사가 있어야 돼요. 그런데 요 타동사라고 하는 애들이 타동사 ing로 바뀐다 할지라도 혹은 to 타동사로 바뀐다 할지라도 뒤쪽에 이렇게 명사를 취하는 성질은 바뀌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선생님이 100번 양보해서 만약에 이 자리에 enjoying을 썼다고 하자고요. 만약 enjoying을 썼다. 그러면 뒤쪽에 뭐가 있어야 된다? 명사가 있어야 된다고 하는 거. 그런데 for라고 하는 건 전치사죠. 그럼 어디까지 묶어주셔야 돼요? listeners까지 묶어줘야 돼. 그리고 얘는 더 이상 문장 안에 있다 없다 문법적으로 존재하지 않는 애죠. 그쵸? 그러니까 enjoying은 일단은 100번 양보한다 할지라도 뒤에 뭐가 없기 때문에, 목적어 명사가 없기 때문에 쓸 수가 없다. 이렇게 보시는 겁니다. 자, 그럼 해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일단은요. when부터 이렇게 묶어주셔야 돼요. 그치? 이렇게. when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묶어주셔야 되고 안에 지금 동사는 narrate입니다. 그쵸? narrate가 동사고 앞에 있는 지금 we가 주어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야기를 할 때, 그쵸? 뭐에 대해서? 우리의 첫 번째 경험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we tend to modify. 우리는요, 수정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럼 뭘 수정하는 거냐면 story, 이야기를 수정하는 경향이 있는 거죠. In order to, 뭐 하기 위해서? 그 이야기가 누구에게요? listener들에게, 그쵸? 더 재미있도록 들리게 만들기 위해서 그 이야기를 수정하는 경향이 있다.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가도록 하죠.
자, 그러면 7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요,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지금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뭐 항상 똑같습니다. 여기 지금 to부정사가 보이시고, 그다음에 여기 ing가 보이시고, 안에 지금 when이 지금 보이시니까 구조 분석을 하신다고 했을 때, 지금 일단은 빈칸 자리가 동사 자리인지 아닌지 좀 봐야 될 것 같다. 그리고 지금 접속사가 좀 등장을 했으니 문장 안에 동사가 두 개인지 봐야 될 것 같다. 이렇게 지금 보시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일단은 우리 when부터 대괄호 칩시다. when에 걸리는 동사는 are고요. 그 다음에 depressed까지 우리가 대괄호 닫아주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쭉 한번 눈을 가보셔봐. 쭉 한번 눈을 가보시면 지금 동사가 있다는 거 없다는 거, 동사가 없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요 빈칸 자리가 무슨 자리가 될 거냐면 동사 자리가 되겠네요. 그러면 동사의 기능이 없는 몇 번? A번과 D번은 자동 탈락입니다. 그러면 일단은 다시 한번 얘기를 하지만 우리가 동사라고 하는 게 등장하면 반드시 세 가지를 보셔야 돼요. 우리가 수일치, 그리고 태일치, 시제일치. 재미있는 사실은 뭐냐면 이게 가장 기본적인 얘기기도 하고 그리고 선생님이 지금 수업하는 요 문장들은 정말 간단한 문장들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차피 모든 영어의 그 원리는 똑같아요. 저희가 이번에 엊그저께 3월 26일 날 저희가 전국 연합평가, 그죠? 모의고사가 있었는데 3학년 그 29번 문항에서도 이렇게 똑같이 동사를 지금 물어보고 물론 문장이 굉장히 길고 좀 이렇게 좀 복잡하긴 하긴 했지만 기본적으로 동사를 물어보고 그 동사가 수가 맞는지 태가 맞는지 시제가 맞는지를 물어보는 문제가 계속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내가 동사를 쓴다고 한다고 하면 반드시 뭘 봐야 되겠다? 수일치, 태일치, 시제일치를 본다. 요거를 반드시 명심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여기서는요, 일단은 앞에 있는 recall이라고 하는 애가, recalling이라고 하는 애가 얘를 지금 주어로 봐셔야 되겠죠. 그렇죠? 맞죠? 그러니까 수일치를 하게 되면요. 애초에 지금 B번의 make는 수일치가 맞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정답은 몇 번이겠다? 네, C번에 makes 가시면 되겠네요. 해석을 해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사람들이 지금 우울할 때, 그죠? 사람들이 우울할 때 recalling their problems, 그들의 문제들을요 상기시키는 것은 이를 더 나쁘게 만든다, 즉 이를 더 악화시킨다라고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넘어갑니다. 자, 8번 보겠습니다. 자, 8번에는요. 8번에는 좀 문제가 많이 어려워요. 그죠? 왼쪽에 the라고 하는 애가 있습니다. 우리 the라고 하는 건 뭐냐면 품사가 관사죠. 그렇죠. 그리고 관사라고 하는 애는 뒤쪽에 항상 뭐를 끌고 와야 되냐면 명사를 끌고 와야 되고요. 그래서 우리는 이 문제에서 trap이라고 하는 애를 명사로 보고 싶은 거고, 그러면 요 빈칸 자리라고 하는 건 명사로 꾸며주는 자리니까 무슨 자리일 건데 형용사 자리일 건데 ABC를 지금 봤는데 뭐가 없냐면 형용사가 없는 상황이에요. 그렇죠? 이거 어떻게 될 거냐고, 그치? 그치? 그래서 여기서는 요런 생각 하신 분들 계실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to부정사라고 하는 애가 to부정사라고 하는 애가, 선생님, 제가 듣기로는 to부정사는 품사가 정해지지 않았기 때문에 세 개의 품사를 지금 쓸 수 있다고 제가 알고 있는데요. 그리고 그 세 개의 품사들 중에는 형용사적 용법이 있다는 걸 알고 있는데요. 그러면 요 자리에 내가 to부정사를 지금 써가지고 뒤에 있는 요 trap이라고 하는 걸 꾸며주는 형용사적 용법으로 쓰면 안 됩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그리고 A번을 딱 찍어주시는 거지, 그치? 그런데 이렇게 하시면 당연히 틀립니다. <laughs> 그죠? 왜 틀리냐면, 자, to부정사는요, 형용사적 용법일 때 후치 수식만 가능해요. 네, 형용사적 용법일 때 후치 수식만 가능하다. 그럼 이게 무슨 말이냐? 예를 들어 보도록 하죠. 자, I need, 나는 필요로 합니다. 그쵸? 그럼 무슨 뭐가 필요하냐면 a chair, 의자 하나가 지금 필요로 해요. 얘기를 한 거지. 그치? 그러면 어떤 의자냐? To sit on. 그쵸? 내가 지금 앉을 의자가 필요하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의자는 의자인데 어떤 의자야? 앉을 의자. 이런 식으로요. to부정사가 형용사적 용법일 때는요, 문장 뒤에서 꾸며주는 후치 수식만 가능하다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얘는 지금 앞에서 꾸며주는 자리이기 때문에 애초에 to부정사는 쓸 수가 없는 상황이죠. 그렇죠? 그래서 일단 A번 안 됩니다. 쌤, 그러면 요 문제는 어떻게 봐야 되나요? 네, 얘는요, 복합명사라고 하는 겁니다. 자, 복합명사는 뭐냐면요, 명사를 두 번 겹치는 거예요. 명사를 두 번 겹쳐가지고 얘를 그냥 하나의 덩어리로 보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는 procrastination trap, 그쵸? 지연 함정이라고 해가지고 얘를 지금 복합명사 덩어리로 보시는 것이 지금 맞을 것 같습니다. 정답은요, D번으로 보시는 게 맞겠네요. 그렇죠? 역시 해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문장의 동사 어디 있죠? 동사 빨리 대답해 주시자. 어디 있습니까? 이거 못 찾으면 안 됩니다. <laughs> 네, 뭐냐면 is가 전체 문장 동사죠. 그렇죠? 그러면 자, 봅시다. Taking break, 휴식을 취하는 것은 unscheduled, 그렇죠? 그러니까 애초에 scheduling이 되어 있지 않은, 예상에 없던, 예기치 않던 그러한 지금 휴식을 취하는 것은 쉬운 방법입니다. 어떤 방법이냐면 to fall into the trap, 그렇죠? 얘가 지금 함정에 빠지는 방법이에요. 근데 방법은 어떤 함정은 함정인데 어떤 함정이냐? Procrastination, procrastination, 그렇죠? 그래서 지연이란 단어입니다. 지연. 그래서 지연 함정에 빠지는 지금 가장 쉬운 방법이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9번으로 넘어갑니다. 자, 9번에 보시면, 자, 일단은 얘는 요렇게 여기에 우리가 밑줄을 빵 쳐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생각합시다. 저희가 뭐 혹시 이 영상을 고등학생 분들이 보고 계신다고 한다고 하면 저희가 모의고사에서 29번 문항은 네, 문법 문항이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밑줄 쳐져 있는 단어가 혹시라도 형용사일 수가 있어요. 근데 형용사가 아닐 때는 대놓고 얘를 부사로 지금 줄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요, 그냥 암기하세요. 얘는 형식 파악하는 거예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우리가 형식이라고 하는 것은 누가 지금 결정해 주는 거냐면 동사가 지금 결정해 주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빨리 우리는요, 문장의 동사를 찾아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는 is가 be동사니까 몇 형식으로 보시면 되겠어요? 당연히 이 형식 보시면 되겠죠. 그렇죠? 그리고 이 형식이니까 뒤에 보어가 와야 되는데 지금 through는 전치사니까 어디까지요? 우리가 throughout the world까지는 가로쳐서 버려야 돼요. 그러니까 요 자리가 우리가 형용사 자리인 걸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모르시면 안 돼. 아까 전에도 제가 설명했지만 보어 자리에 들어가는 품사는 명사도 가능하고 그리고 형용사도 가능하다. 단 명사를 지금 보어 자리에 쓸 때는 대상의 이름이라든지 명칭이라든지 아니면 직업이라든지 사회적 지위를 나타낼 때만 쓰는 거다. 일반적으로는 다 뭐로 쓰는 거다? 형용사를 쓰는 거다. 이렇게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네, 형용사를 쓰시면 될 거니까 정답은 지금 적어도 A번이나 C번 가셔야 되겠죠. 그렇죠? 그런데 C번에 우리가 밑줄 하나 빵 쳐놓으시자. 바로 most입니다. 요거 혹시 알고 계시나? 요렇게 형용사나 부사 앞에 요렇게 most 같은 게 붙는 거예요. 그렇죠? 그걸 저희가 뭐라 부르는 거냐면 최상급이라 부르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 최상급은 그냥 암기해 주십니다. 뭐냐면 항상 앞에 정관사를 붙여서 쓴다고 하는 거. 그래서 the가 됐든 간에 아니면 소유격 같은 한정사를 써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the 다음에 소유격 쓰시고 그 다음에 most 쓰시고 그 다음에 형용사나 부사 쓰시는 거다. 그래서 여기서 obvious라고 하는 게, 그쵸, 형용사는 형용사인데 만약에 얘가 정답이 됐으려면 여기에 the가 하나 있었어야 돼요. 그래서 C번은 탈락. 정답은 A번입니다. 그쵸? 자, 해석을 해보도록 하죠. 일단은 that부터 대괄호로 칩니다. 동사는 지금 will이 나와 있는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네, 여기 동사가 또 나왔기 때문에, 그쵸? 접속사 한 개당 동사는 하나만 들어갈 수가 있죠. 그러니까 worse까지 대괄호를 닫아주시는 겁니다. 이게 하나의 덩어리죠. 그쵸? 그래서 이만큼의 덩어리라고 하는 애가 지금 is의 주어 역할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무슨 역할이라고요? 얘가 주어 역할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 that은 명사절 that입니다. 자, 명사절 that이다. 선생님, 그러면 명사절 that이라고 하는 건 해석 어떻게 합니까? 뭐뭐라는 사실 혹은 뭐뭐라는 것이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그러면 climate change, 그죠? 기후 변화라고 하는 것이 점점 악화될 거라고 하는 사실은, 그죠? is obvious, 명백합니다. throughout the world, 전 세계적으로 아마 명백한 사실이 될 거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네요. 그죠? 자, 마지막 10번 문제 갑니다. 자, 10번은요. 일단은 역시 마찬가지로 내가 뭐 be를 쓸 거냐, are를 쓸 거냐, to be를 쓸 거냐, been을 쓸 거냐 뭐 중요하지 않습니다. 일단은 구조 분석을 정확히 해주셔야 돼요. 자, 얘는요. what부터 대괄호 들어가죠. 자, 노파심에 얘기를 합니다. 이번 회차에서는 얘기를 안 했기 때문에 쌤이 WH로 시작하는 모든 단어들은 기본적으로 품사를 접속사로 봐야 된다고 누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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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접속사가 등장했을 때 우리가 항상 뒤쪽에 동사를 추가한다고 하는 거 잊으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네, 그럼 구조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in부터 우리가 프로방스까지 가로치셔야 되고요. of부터 mind까지 가로치십니다. what이라고 하는 건 접속사니까 대괄호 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얘 걸리는 동사가 지금 believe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원래는 요 is라는 동사가 있으니까 is 앞까지 묶어주면 될 것 같은데 앞에 either가 있어요. either는 우리가 상관 접속사라고 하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either는 얘랑 짝꿍이거든요. or이랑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묶어주시면 되겠네요. 그렇죠? 그러면 사람들이 사실이라고 믿는 것은 is true, 사실이 되거나 사실이거나 or becomes true, 사실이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잘 보셔봐. 살짝 어려워요. 여기 있는 what이라고 하는 거에 지금 동사에, 아니 접속사에 동사는 believe가 이미 나와 있는 상황이죠. 그러면 이 자리라고 하는 건 지금 동사로 또 쓰면 돼요, 안 돼요? 당연히 안 되겠지, 그치? 그러니까 몇 번은 탈락이다? B번은 무조건 탈락입니다. 그렇죠? 그러면 A번도 탈락이죠. 왜? 동사니까요. 그럼 남는 건 to be를 쓸 거냐, been을 쓸 거냐, 둘 중에 하나가 될 건데 선생님을 믿으시고요. 요 been이라고 하는 단어는요, have 다음에만 씁니다. 네, have 다음에만 been을 쓰고 이게 아닌 경우에는 be동사가 been으로 사용되는 경우에는 없다라고 하는 거. 그래서 정답 몇 번이다? C번 가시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역시 해석을 해보도록 할게요. 마음의 영역에서 어떤 한 사람이 사실이 될 거라고 믿고 있는 것은 사실이거나 아니면 사실이 된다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